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매거진 굿데이 첫 소식입니다. 창조론의 진화론적 견해가 포함된 유신진화론은 많은 학자 사이에서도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진화론과 창조론 사이에서 타협점을 찾아보겠다는 시도지만 성경이 말하는 죄와 구원에 관해서 설명할 수 없다는 비판이 큰데요. 기독교인들은 이 유신진화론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조홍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진화적 창조론. 하나님께서 우주와 지구는 자연적인 방법을 통해 창조하셨지만 생물들을 종류대로 직접 창조하시진 않고 오랜 시간의 진화 방법을 통해 창조하셨다는 견해입니다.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창조를 기록한 성경의 권위와 무오성을 믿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지만 오늘날 과학의 발달과 정보 지식의 홍수 속에서 성경은 큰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창세기와 관련한 기독교의 교리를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에 대해 일부 영향력 있는 크리스천 지성인들은 창세기의 내용을 기록된 그대로 이해하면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천지창조 칠 일 동안의 시간을 오늘날의 칠 일 그대로 볼 것이 아니라 그것을 상징적인 의미로 해석해보자는 것입니다. 기원전 시대의 사람들은 몇 천이나 몇만 이상 단위의 숫자는 이해하기 쉽지 않아 그것을 당시 이해하기 쉬운 날짜 개념으로 창조를 설명한 것으로 추측하기도 합니다. 이런 견해는 결국 인류의 원죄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를 제대로 설명할 수 없다는 논란이 있습니다. 아담 이전의 인류나 진화 단계에 있던 종을 인정하는 것은 결국 아담 전에 이미 죽음이 존재했다는 것이고 죄로 인해 죽음이 발생했다는 설명과 결국 충돌한다는 것입니다. 한윤봉 한국창조과학회 회장은 교회에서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교사들과 믿음의 부모들이 성경 말씀을 세상 학문과 타협해서 가르치면 누가 성경의 권위를 지킬 것인가 묻습니다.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기독인들에게 있다면서 무엇을 믿고 가르칠 것인가를 고민해봐야 한다고 한윤봉 회장은 말합니다.
성경의 창조론이 답입니다. 네. 성경의 창조론이 답입니다. 네. 그리고 다니엘 세 친구처럼 하나님께 우리에게 요구하신 영적으로 깨끗할 뿐만 아니라 지식적으로도 깨끗해야 함을 하나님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첨단 과학 시대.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 지성인들이 요구하는 것은 지적으로 먼저 회개를 해라. 너희들 잘못한 지식 다 버려라.
아멘.
그러고 난 다음에 지적으로 하나님을 겸손하게 순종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저는 늘 듣습니다.
아멘, 아멘.
하지만 유신 진화론이 진화론을 배우면서 자랄 수밖에 없는 다음 세대들에게 성경의 창조론적 세계관을 좀 더 잘 이해하는 방법으로 큰 의미가 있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기존의 지구 중심과 인간 중심이었던 세계관이 천문학과 지질학, 생물학의 발달로 크게 흔들리고 있어 유신 진화론이 새로운 세계관에 더 잘 어울리는 입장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권수경 고려신학대학원 교수는 기존의 세계관 틀에서 성경을 배운 구시대의 책임은 전혀 새로운 세계관을 어려서부터 익혀온 다음 세대에게 구시대적인 체계로 이뤄진 복음의 내용을 최대한 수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라고 최근 논문을 통해 밝혔습니다.
유신 진화론은 새로운 세계관에 잘 어울리는 입장으로서 다음 세대 사람들에게 훨씬 강력한 호소력을 가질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개혁신학으로 유신진화론을 비판하는 일은 갈수록 힘겨운 과제가 될 가능성이 크다. 예. 성경적 가치관을 고수하는 개혁주의로서는 어, 그래서 이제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는 것이 좋겠다.
인류의 타락 이전에 육체적 죽음이 있었는가에 대한 문제도 성경에서 이미 유기체에게 먹을 것을 주셨다는 사실 자체가 먹지 않으면 죽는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이제는 무조건적인 비판 대신 죽음에 대한 신학적 고민과 접근이 더 필요하다는 제언이 이어집니다. C채널 뉴스 조홍연입니다.